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도 인사드렸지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많은 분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노래한 지는 좀 뭐 많이는 안 됐어도 몇 년 됐는데, 제가 이런 팬미팅 사실 이제 그동안에는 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처음으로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남다른 감회가 있고요. 오늘 진짜 마음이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도 좀 많이 사랑해서 저의 노래 행복열차, 어, 노래처럼 행복, 여러분도 행복하시고 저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오셨지만은 제 노래는 정상 작곡가님이 제 노래를 다 작곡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 행복열차가 지금 반응이 참 좋아요. 어, 노래방에는 아직 못 들어가 있어서 음, 내년 계획이 이제 노래방에다가 입곡을 시키는 게 계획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들어가서 어, 가수 임미소 치고 행복열차, 오미자사랑, 문경 아리랑 해가지고 노래를 좀 많이 듣고 홍보 좀 해주시면 네, 이 곡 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돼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잠시 이제 내빈 오신 분들, 네, 내빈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 각자 자기 소개하면서 잠시 인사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서로 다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오신 분들 서로 나는 누구다라고 인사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냥 한 분 한 분 제가 여기 하면은 자기가 간단하게 인사만 해주세요. 일단 정상 작곡가님, 네, 아까 이제 축사하셨지만은 잠시.
예, 반갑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네, 옆에는 우리 사모님이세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박종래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옆에 계신 분들 일어나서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네, <laughs> 회장님 오늘 함께 왔습니다.
네.
이종남입니다.
네, 이정남 선생님 반갑습니다. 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종남 회장님과 같이 온 일행인데 어, 크루즈 여행사를 하고 있는 송근아입니다. 음. 앞으로 예, 많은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김대수입니다. 우리 저 박종래 회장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에 우리 유대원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그 다음 우리 저기 갑자기 왜 이름 생각이 안 나.
박종 박종만.
<laughs> 존만한 우리 선생님, 박종만 선생님. <laughs> <laughs> 얼굴만 뵈도 저는 웃음이 나서요.
아니, 하나밖에 없는데 만개가 달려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평범하게 일상생활을 열심히 살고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있는 박종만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다음 우리 저기 구비 가수님이면서 새로와 방송의 회장님이세요. 네, 인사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새로와 방송에서 브이제이 보고 있죠. 네, 거기에 네, 회장님이시고요. 옆에 우리 최고 영상국장님 인사해 주세요.
최고입니다.
네, 저희 방송할 때 늘 멋지고 이쁘게 촬영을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김철순 선생님.
반갑습니다. 김철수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느 분이신가? 최정수 선생님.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저 사진작가 최종수입니다. 제가 여기 오게 된 어, 동기는 우리 가수 임미소님이 제 카페 회원이다 보니까 안 올 수도 없고 해서 왔어요.
<laughs>
가보니까 누구냐면 내 제자가 김동, 김돌돌이가 저기 와 제 제자입니다. 아, 제자인데 항상 봉사활동을 많이 합니다. 이분이 어, 많이 하고 항상 에, 뭐 이렇게 금전 따지지 않고 항상 남한테 이 봉사활동만 하니까 많이 협조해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 아, 네. 아유, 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송현 선생님.
정현입니다.
네, 아이고, 네. 봉사도 많이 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면서 오늘 또 이 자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이호영 시인님.
예, 감사합니다. 이호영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밥, 밥 막걸리까지 오늘 창조해 주셨어요. 아, 참, 막걸리 빨리 테이블에 좀 깔아주세요. <laughs> 그거 고사지려는 거 아닌데 참. 어, 좀 테이블에 옮겨주세요, 시장님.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강로 가수님.
예, 강희근 가수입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최춘식 화가님 이름이 맞았나요? 내가 갑자기 막 이 앞에 있으니까 막 긴장돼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최춘식 화백이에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나 우리 이 가게에 정말 오픈하면서부터 너무너무 예, 이 가게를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단골 고객님 또 오셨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전도입니다.
네, 김도환 선생님이 저희 가게에 정말 많이 아끼고 홍보해 주시고 자주 와주시고 노래도 너무 잘하세요.
아니, 성을 바꿔서 전두환이라고.
이따가 한번 노래 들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혜경 씨.
아유,
<laughs>
나는 지금 인사하고 싶은데 오늘 그 틀리 부분 틀리 오늘 뜨고 와가지고 아니 진짜 못 올 뻔했는데 왔어요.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또 이렇게 이쁜 풍선까지 선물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친구야. <laughs> 인사 좀 해봐. 지금 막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퇴근하고 좀, 좀 늦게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퇴근하고도 이렇게 친구를 위해서 달려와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다음, 어, 뒤에 선생님은 누구시죠? 제가 성함을 잘 모르겠네.
엠비씨.
아, 네네네. 아유, 네. 아, 우리 그러면은 저기는 황보서 선생님은 어디 계세요? 아이고, 안 보였어, 얼굴이. 아, 아, 네. 황보서 선생님, 네, 인사 좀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늦게 왔어요.
네, 이따가 휘파람쇼, 네, 해주실 거예요. 네, 저 방송국에서, 부산 방송국에서 촬영차 같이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지금 사진 촬영 해주시는 마음사진 우리 사진 작가님 인사 잠깐 해주시죠.
저는 술을 오늘 왔어요. 이 동네가 내 사장님과 보니까
감사합니다. 저기 너무 반갑고요. 그 임미소 씨 제가 그 세 번을 빠졌어요. 아들 결혼식, 오픈식 두 번. 그래서 오늘 할 수 없이 여기 왔습니다. 사람 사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반가우신 분이 최성수 작가님이 오셔가지고요. 그 저분은 그 보훈병원 정문에 그 저기 백두산 사진 큰 걸 기증하신 분이 돼요. 그 엄청나게 큰 저거니까 가서 감상들 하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바쁘신데도 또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러세요, 이러세요.
네, 그리고 지금 또 저기 영상 촬영을 해주고 있는 우리 영상 작가님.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미약한데도 이렇게 와서 서로들 도와주고 해주셔서 너무나 마음이 따뜻한 연말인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순서.
바로 올리시고 오세요.
아, 안 오셨네요. 우리 축시 낭송을 하려고 했는데 안 오셨고요. 어, 우리 황보서 선생님 지금 공연이 바로 될까요?